주주입니다.
담율입니다.
챌린지 이름은 영감의 서재라고 합니다. 각자 자신의 영감 컨텐츠를 매일매일 기록하는 그런 챌린지가 되겠습니다.
그리고 저희가 지금 노션에다가 저희 영감의 컨텐츠를 같이 올리고 있거든요. 그래서 서로 한 것들을 같이 체크하고 볼 수 있는 그런 챌린지입니다.
책이라든지 그림, 영화도 될 수 있고요. 음악 등등에서 각자 마음에 드는 영감의 컨텐츠를 찾습니다. 기록을 하지 않고 하루하루 지내다 보면은 좋은 생각이 났다가도 또 그 생각이 휘발되기가 쉬운데 기록을 해두면 좋을 것 같아서 챌린지를 하게 되었습니다.
카톡 채팅방 통해서 그 챌린지 멤버들이 막 인증을 올리거든요.
그렇죠.
이게 사실 혼자 했으면은 한 3일 하다가 말았을 것 같은데 한 사람들이 막 인증을 올리다 보니까 저도 아, 나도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지금까지 어떻게 보면은 좀 빠지지 않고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
오늘의 영감이 약간은 조금 아쉽더라도 다음날 또 잘 쓰면 되고 또 다른 좋은 컨텐츠를 찾으면 되는 거니까 부담 없이 즐겁게 하고 있습니다.
과정의 중요성이 더 큰 것 같아서 결과를 막 잘해야지 이런 부담감은 좀 다른 거에 비해서 적은 것 같아요.
그쵸? 예. 저의 어떤 특정한 취향이라든지 관심사가 어느 쪽에 속하는지 이런 것도 좀 더 잘 알 수 있게 된 것 같아요.
그리고 저희가 매주 영감 픽이라고 해가지고 그 한 주 동안 자기가 올렸던 것 중에 가장 마음에 드는 거는 501g 인스타그램에다가 이렇게 올려주거든요. 새롭게 이미지도 편집을 해서. 근데 과연 내 영감이 얼마나 누가 좋아할까 했는데 되게 그런 좋아요 반응 같은 거를 읽으면 또 아, 내 영감이 누군가랑 공유됐다라는 그런 기쁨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점도 되게 새롭게 알게 된, 아, 나의 취향을 누군가도 같이 공유할 수 있구나 라는 그런 점을 새롭게 알게 된 것 같습니다. 이 영감의 서재 챌린지를 하면서 일상의 그런 순간순간에도 되게 영감이 되는 영감의 순간들이 되게 많구나라는 걸 좀 알게 된 것 같아요. 그래서 어떻게 보면 우리가 좀 일상을 좀 무의미하게 흘려보낼 수도 있는데 이런 영감의 서재 챌린지를 통해서 새로운 자극제가 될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.
이 영감의 서재 챌린지를 여러분께도 추천드립니다. 뭐가 그렇게 재밌으시나요?
<laughs> 너무 재밌어.